네, 반갑습니다. 브릭아부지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죠? 자, 지난 영상에서는 일월에 발매가 되는 테크닉 제품을 살펴보았고요. 이번 영상은 내년 일월에 발매가 되는 시티 제품을 준비를 했습니다. 빠르게 어떤 제품들이 출시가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시티 제품의 새로운 테마인 라이드 제품들입니다. 건설용 로더, 경찰 트럭, gaming race car, 그리고 소방 트럭 이렇게 네 종이 발매가 되는데요. 오 세 이상의 조립 연령이라 조립이 간단하면서도 커다란 바퀴와 높은 전고는 아이들이 차량을 잡고 굴리고 노는 게 아주 편리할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귀여운 아기 피규어를 넣어줘서 아이들도 아주 좋아할 것 같습니다. 피규어 헬멧도 차량의 특징에 맞게 색상에 차별화를 두었죠. 제품의 가격은 각각 만 삼천구백 원입니다. 두 번째 제품은 한 로드입니다. 화려한 데칼과 횃불 브릭을 이용해서 역동성을 강조한 차량인데요. 이 차량도 디자인이 이쁘죠. 피규어의 프린팅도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퀄리티도 아주 마음에 듭니다. 차량은 뒷바퀴를 좀 더 큰 타이어를 사용해서 강렬한 이미지를 주기도 했고요. 오픈된 엔진에 불을 뿜는 연출도 아주 멋있죠. 제품의 브릭수는 팔십일 피스이고요. 가격은 만 삼천구백 원이에요. 세 번째 제품은 이브이 슈퍼카입니다. 디자인은 아주 예쁘게 나왔는데요. 검정색과 빨간색의 대비가 아주 세련되어 보입니다. 저는 반투명의 windshield가 인상적인데 스템의 육 스터드에 사용된 windshield와 같은 브릭 같기도 합니다. 스터드를 최소한으로 만들어서 매끈한 body line을 만들어 주었네요. 오픈 기믹도 있는데요. 배터리 팩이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이 제품은 정가에 구매해도 좋을 것 같은데 저는 구매를 해야 되겠어요. 브릭수는 백구 피스이고 가격은 만 삼천구백 원입니다. 네 번째 제품은 노란 택시입니다. 앞뒤로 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고요. 트렁크도 있어서 짐도 넣을 수가 있고요. 디자인은 이브이 스포츠카와 프론트는 비슷한 조립 같고 미들 섹션이 좀 더 길어졌습니다. 피규어가 두 명이라 가격대도 이만 원대인 것 같은데 여성의 프린팅은 익숙한데요. 남성의 의상 디자인은 이쁘긴 합니다. 차량의 루프 쪽의 브릭은 프린팅으로 넣어주었고 좌우의 택시는 스티커이겠죠. 제품의 브릭수는 백이십이 피스이고요. 가격은 이만 천구백 원입니다. 다섯 번째 제품은 경찰 죄수 호송 밴입니다. 레고시티에서 자주 등장하는 추격과 탈출 컨셉인데 이런 구성은 매년 나오는 것 같죠. 바이크에 달린 갈고리를 사용해서 뒷문을 열고 탈출하는 연출을 위한 구성입니다. 피규어는 세 명이고요. 경찰관과 두 명의 범죄자가 들어있습니다. 제품의 브릭수는 백구십팔 피스이고 가격은 이만 구천구백 원이에요. 여섯 번째 제품은 트랙터입니다. 이런 제품은 구매하고 싶은 충동을 주는 제품인데 개인적으로 색감이 너무나도 마음에 듭니다. 커다란 바퀴나 거대한 휀더도 표현이 잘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리발을 사용해서 사이드 미러를 표현한 부분도 아주 좋았어요. 이전에 옥스포드 트랙터도 조립하면서 작은 제품의 명확한 디자인이 마음에 들었는데 이 차량도 구매를 망설일 필요가 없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엔진 커버도 이렇게 오픈이 되고요. 엔진은 팔 기통으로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앞쪽에는 브릭으로 펜도 표현을 해주었습니다. 제품의 브릭수는 이백사 피스이고요. 가격은 이만 구천구백 원이에요.
일곱 번째 제품은 감자튀김 푸드트럭입니다. 트럭 시리즈는 다행히 가격 인상이 안 되어서 이 정도의 가격이면 충분히 구매할 만합니다. 제품은 맛있는 감자튀김을 아주 잘 표현해 주었고요. 키오스크는 이렇게 분리가 되도록 만들었습니다. 감자튀김은 크리스탈 브릭을 사용했는데 색상만 바뀌니까 진짜 감자튀김 같네요. 이번 차량도 인기가 아주 많을 것 같습니다. 제품의 브릭수는 이백십육 피스이고요. 가격은 이만 구천구백 원이에요. 여덟 번째 제품은 모터사이클 운송 트럭입니다. 조립 연령은 사 세이고요. 브릭수도 팔십팔 피스밖에 되지 않는데 가격이 생각보다 비싸네요. 오토바이도 같은 파츠를 사용하고요. 차량도 특별한 기능은 없는데 결국 피규어를 하나 더 넣어줘서 가격이 이렇게 책정이 되었을까요? 개인적으로 저는 인정이 안 되는 가격입니다. 제품의 브릭수는 팔십팔 피스이고요. 가격은 이만 구천구백 원이에요. 아홉 번째 제품은 제설차입니다. 이런 특수차들은 시티에서 인기가 많을 것 같은데요. 커다란 블레이드나 초록색의 덤프는 오픈이 되는데 브릭을 넣으면 뒤쪽에서 염화 나트륨이나 염화 칼륨이 뿌려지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멈췄을 때는 뿌려지는 기능은 없고요. 이동할 때 안쪽에 브릭이 회전하면서 브릭들을 뿌려주는 것 같아요. 푸드트럭과 함께 인기가 많을 것 같은데요. 블레이드도 클립 브릭을 사용해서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어요. 제품의 브릭수는 이백육십삼 피스이고 가격은 삼만 육천구백 원입니다. 열 번째 제품은 작은 레고 밴입니다. 이 제품은 정말 무조건 구매를 해야 되는 제품 같은데 이미 딜리버리 트럭을 가지고 계신다면 이 제품도 함께 구매를 해서 전시를 해야 되겠습니다. 딜리버리 트럭이 대형이라면 이 차량은 소형 정도인 것 같아요. 딜리버리 트럭과 비교는 조립을 하면서 직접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컨테이너는 gullwing door 타입으로 잘 만들어졌고요. 팔레트에 있는 브릭들은 모두 프린팅이 되어 있는데 레고시티 제품들을 모두 프린팅 해주었습니다. 패널도 프린팅으로 되어 있고 가격에 비해 아주 착하게 나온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품의 브릭수는 이백칠십육 피스이고요. 가격은 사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열한 번째 제품은 제트기 대 자동차입니다. 이 구성은 아이들에게 정말 좋은 구성인 것 같은데 제트기는 특별한 기믹은 없고요. 심플하게 되어 있습니다. Windshield도 이브이 스포츠카에 사용된 브릭이고요. 색상은 레이스 카와 자동차 운반 트럭과 비슷한 느낌이네요. 자동차도 사이드 쪽에 각진 브릭을 사용해서 입체감을 주었습니다. 밋밋한 사이드보다 디자인적으로 완성도가 높아요. 형광색의 휠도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피규어에 있는 문양은 독수리와 치타 같은데 각각의 제품에 대한 특징들을 이미지로 잘 나타내 주었죠. 제품의 브릭수는 이백오십구 피스이고요. 가격은 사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열두 번째 제품은 레미콘 트럭입니다. 이 제품도 굴삭기와 함께 전시를 해야 되는 필수 제품인데요. 박스의 아트도 공사장의 느낌을 잘 표현해 주었고 바리케이트나 손수레도 액세서리로 포함되어 있어요. 작업 반장님 손에는 스테이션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중앙기차역 그림이네요. 레미콘을 보면 상부 쪽에 에이치오지가 있는데 이건 조향은 아니고요. 믹싱 드럼을 작동시키는 손잡이입니다. 안쪽에 커다란 나사산 같은 게 보이는데 이걸 통해서 브릭들이 나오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캡도 틸팅이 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코끼리 로고는 스웨덴의 중장비 업체인 칼마의 로고를 모티브로 한 것 같은데요. 시티 중장비는 모두 같은 로고를 사용하고 있죠. 만약에 이 제품을 할인할 때 구매한다면 사만 원대로 구매가 가능하겠네요. 제품의 브릭수는 사백칠십일 피스이고요. 가격은 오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열세 번째 제품은 재활용 트럭입니다. 이 차량은 제설차 트럭이랑 함께 세트로 나온 것 같은데요. 초록색이 recycle의 의미로 많이 해석이 되는데 디자인이나 색감이나 너무나 잘 나왔죠. 탱크 쪽에 recycle 로고는 프린팅으로 발매가 되었고요. 청소부 피규어도 안전조끼로 잘 표현이 되었습니다. 여기 홈에 끼워서 dumpster를 들어 올려서 컨테이너에 버릴 수 있는 기믹도 있는데 여기 손잡이를 누르면 작동이 되겠죠. 그리고 컨테이너를 이렇게 기울이는 기믹도 있습니다. dumpster를 사용하지 않을 때는 앞쪽으로 지게차처럼 고정이 되는 것 같아요. 제품의 브릭수는 사백삼십사 피스이고요. 가격은 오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열네 번째 제품은 해안경비 헬리콥터입니다. 헬리콥터의 windshield는 신규 브릭 같은데요. 상당히 크죠. 헬리콥터는 아이들에게도 재미있는 장난감인데 랜딩 기어가 있어서 굴리면서 놀아도 되고요. 손으로 짚고 하늘을 향해 노는 것도 재밌으니까 아이들에게는 아주 즐거운 놀잇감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윈치가 있어서 피규어를 이렇게 대롱대롱 매달고 놀이도 할 수 있어서 아이들과 함께 역할놀이 하는 것도 재밌겠네요. 윈치의 작동은 아래쪽 사각형 브릭을 누르면 내려오는 기믹이고요. 아주 신기한 방법이죠. 그리고 사각형의 커다란 구조 캡슐도 있고 피규어도 네 명이라 이야기가 풍성해지는 놀이가 될 것 같습니다. 제품의 브릭수는 오백오십일 피스이고요. 가격은 팔만 구백 원입니다. 열다섯 번째 제품은 공항 소방 트럭입니다. 차량의 디자인이 미래적인 디자인처럼 보이는데 항공기 스타일의 앞부분이 상당히 인상적이죠. 유튜브에서 로젠바우어 판더라고 검색을 하시면 다양한 소방차들이 나오는데요. 아마 이 차량을 모티브로 제품이 만들어졌다는 생각이 듭니다. 상부 쪽의 워터 캐논은 삼백육십 도로 회전이 가능하고요. 슈터 브릭을 넣어서 발사도 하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앞쪽에 보면 손잡이로 이렇게 조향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고요. 더 놀라운 건 시티 제품에서 조향 손잡이가 이 차량이 처음이라고 하더라고요. 실차량에서는 프론트 범퍼에서도 발사가 되는데 앞쪽은 브릭으로만 표현을 해주었습니다. 사이드에는 길다란 소방 호스를 표현하기 위해서 린치도 넣어주었고요. 트렁크 쪽에는 수리용 엔진을 만들어서 이렇게 보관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습니다. 피규어는 네 명이 들어가 있고요. 제품의 브릭수는 육백구십일 피스이고 가격은 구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열여섯 번째 제품은 헬기 서비스 트럭 그리고 호버크래프트의 리믹스입니다. 박스의 상단에 믹스 매치라고 되어 있는데요. 말 그대로 각각의 제품들을 서로 믹스하는 색다른 제품이에요. 현실에서는 정말 볼 수 없는 완전 창의적인 생각인데요. 이런 제품들은 우리 아이들에게 아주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저는 일반적으로 제품을 조립하고 나서 바로 넣어버리는데 역시 아이들에게는 이런 제품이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 이렇게 모듈 형태로 되어 있고 교차 조립이 되니까 제품은 크게 어려울 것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제품의 브릭스는 구백구십 피스이고요. 가격은 구만 구천구백 원이에요. 열일곱 번째 제품은 공항과 비행기입니다. 공항 건물의 일부분을 만들 수 있는 제품이고요. 작은 비행기도 넣어주었는데 크기는 작지만 승객을 태울 수도 있어요. 메인 제품은 공항 건물 타워고요.
오픈된 형태의 제품으로 기역자 모양으로 만들어 주었고 관제탑도 표현이 되었습니다. 건물 안쪽에는 수화물 스캐너나 엑스레이 금속 탐지기도 있고요. 교체가 가능한 출발 정보판도 있습니다. 외부 쪽에 보면 제트 브릿지도 만들어 주었는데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어요. 그리고 외부는 커다란 프레임 구조물도 만들었고 작은 카트의 액세서리도 있습니다. 공항을 좀 더 크게 만들고 싶다면 시티 여객기 제품과 함께 두면 공항 디오라마 느낌도 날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피규어는 아홉 명이 들어가 있습니다. 제품의 브릭수는 팔백팔십칠 피스이고요. 가격은 십삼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마지막 열여덟 번째 제품은 해안경비대 구조보트와 헬리콥터입니다. 이 제품은 해안경비 헬리콥터와 함께 있어야 되는 세트 제품인데요. 경비대 구조선이 정말 마음에 듭니다. 어린아이들이 즐겁게 가지고 놀아야 되니까 배의 아랫부분은 통짜 브릭을 만들어서 물에서도 자유롭게 놀 수 있도록 조립과 기능에 충실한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불꽃 브릭을 사용해서 불타는 보트도 표현해 주었고요. 구명 보트도 하나 더 넣어 주었습니다. 경비대 구조보트의 상부 구조물도 이렇게 분리가 되는데 안쪽에 보면 쉬는 공간과 의료처치를 받는 공간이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작은 헬리콥터도 넣어 주었는데 정말 아이들이 재밌게 가지고 놀 수 있는 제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품의 브릭수는 칠백사십이 피스인데 가격이 조금 비싸요. 십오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육 년 일월에 발매가 되는 시티 제품들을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몇 가지 제품만 구매해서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일월에는 아내에게 정말 많이 미안한 한 달이 되겠네요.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레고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행복하세요.